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오늘 말씀 묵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했던 아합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아합은 나봇이라는 사람을 억울하게 죽였습니다. 그의, 아, 그의 포도원, 자기 왕궁의 주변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억울하게 나봇을 죽입니다. 자기의 아내 이세벨의 손을 빌어서 재판을 엽니다. 그리고 그에게 누명을 씌워서 돌로 쳐서 죽이죠. 오늘 말씀에는 나봇이 죽은 다음에 아합이 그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평원으로 내려가다가 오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있습니다. 누가 찾아왔습니까? 아합에게 엘리야가 찾아왔습니다. 엘리야는 여호와의 심판 메시지를 전하면서 아합을 이렇게 꾸짖죠. 십구 절 말씀 가운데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아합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아합의 죄는 무엇이었습니까? 억울한 사람을 죽인 것이었죠. 그리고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또 빼앗았다라고 얘기하면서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아합이 이미 일생에서 그런 죄를 범했음을 엘리야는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아합의 모습이 누구와 같다는 것이죠. 죽이고 빼앗는 악한 영, 사탄의 모습과 비슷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사탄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죠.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빼앗으려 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탄은 우리의 영혼을 빼앗고 영혼을 파괴시키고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파괴시키는 것에 관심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지만 주님은 어떻습니까? 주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살리시고 양에게, 당신의 백성에게 생명을 충만하게 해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아합이 받았던 책망, 아합은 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죽이고 빼앗는 사람이었다라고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책망 가운데서 결국 하나님께서 아합을 심판하십니다. 너 또한 나봇에 흘려진 피처럼 너의 피가 흘려져서 개들이 너의 피를 핥을 것이고 거리에 시체가 던져질 것이다 라는 어, 엄청난 그 무서운 심판을 듣게 됩니다. 아합뿐만이 아니라 또 누가 심판을 듣습니까? 아합의 왕조 또한 다 멸망할 것이다. 아합의 가문 또한 다 멸망할 것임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누가 같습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 마치 이스라엘의 그 황소 두 마리의 우상을 만들었던 여로보암의 집처럼 가문이 쓸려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누가 같습니까? 바아사의 집처럼 그렇게 가문이 쓸려갈 것이다 라고 예언해 놓고 있습니다. 결국 아합의 가문 또한 다르지 않게 역대 이스라엘의 왕조가 심판을 받았던 것처럼 아합의 왕조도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선언을 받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아합이라는 왕조가 갈 수 있는 그 길이는 심판이, 죄의 심판이 쌓이고 쌓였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죄를 바로 심판하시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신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하나님의 긍휼은 크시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회개할 기회와 여러 말씀을 통하여서 깨우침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국 무너져 버리게 된다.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아합의 왕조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합의 왕조에서 가장 큰 죄를 많이, 많이 범했던 이세벨 또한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오늘 말씀에 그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나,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나봇을 죽인 장본인이자 마찬가지인 이세벨도 그 이스라엘 포도원의 평원에서 결국 개들이 피를 먹을 것이라는 심판을 듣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심판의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두렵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온전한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땅을 살다 보면은 죄인들이 심판을 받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필요한 것입니까? 이 세상의 재판관이나 이 세상의 불의한 법관이 아니라 결국 위에 계시는 유일한 최종 법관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서 죄를 정결하고 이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서 때때로 심판의 불을 이 땅 가운데 내리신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부담스러워하고 불의하다고 여길 수 있겠지만은 심판이 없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세상은 더 혼란스럽게 되고 악인이 더 성행하게 될 것이며 결국에 이 세상은 하나님의 없는, 하나님이 없는 악으로 가득 차서 폭력과 살인과 멸망으로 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이 땅에 의를 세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로운 사람들을 통하여서 역사를 유지해 나가는 불꽃 같은 심판이며, 동시에 악인들의 죄가 쌓였을 때 결국 심판을 통하여서 새로운 왕조를 창조해내시는 역사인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뿐만이 아니라 어떤 한 공동체나 민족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정치적 이념과 색깔과 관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좌나 우나 어떤 정당을 떠나서 그것이 썩어지고 부패하기 시작하면은 탐욕이나 또 성적 타락이나 또 갈취나 여러 속임수나 협작으로 그렇게 정권 안에 죄가 쌓이기 시작하면은 결국 어떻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갑작스럽게 임할 수밖에 없다. 오늘 말씀의 아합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 자신이 심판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가, 이 민족이, 특별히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한다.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임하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두려워하는 불같은 심판의 불이 임할 때 이 나라 민족은 죄에서 정결하게 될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새로운 보배로운 아름다운 그러한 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실에 보이는 상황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한 이 나라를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마지막으로 말씀 마무리하기 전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심판하는 분이시기도 하지만은 동시에 죄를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깜짝 놀랍스럽게 오늘 말씀에는 놀랍게도 그 엘리야가 아합에게 심판의 말을 선포하자 아합이 회개했다는 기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랄만한 일입니다. 아합은 그동안 수많은 기적을 보고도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마지막에 엘리야가 전했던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듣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칠 절 말씀 가운데 놀랍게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면서 굵은 배에 누워서 회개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건입니다. 아합은 처음에만 해도 엘리야를 만났을 때 엘리야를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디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나의 대적이다. 이십 절 말씀 가운데 말하죠. 엘리야를 보고서 대적이다 말합니다. 이 원수야, 왜 나한테 왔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엘리야가 수많은 기적을 베풀고 불을 내리고 비를 내려도 하나님의 선지자인 그를 경외하지 않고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이 왼수야, 대적자야, 나쁜 놈아 왜 왔냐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말씀에 엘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듣고 나서 마음이 깨트려지고 회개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강력한 말씀이 그 아합 왕의 마음을 깨트린 것입니다. 정말 이러다가 내가 죽겠구나, 우리 가문이 망하겠구나, 왕조가 다 심판받겠구나, 이걸 생각하니까 회개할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했다 말하고 있죠. 그 회개한 아합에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십구 절에 아합이 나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회개를 주목하셨다 말씀하시죠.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재앙을 아합 그의 시대에 내리지 않고 아들의 시대까지 유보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긍휼이 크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당장 임할 것처럼 말씀이 임했는데 하나님이 그들이 회개하기 시작하자 죄를 뒤집어 쓰고 아합이 주님 앞에 금식하기 시작하자 그 시간을 뒤로 유보하시는 긍휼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어떤 분이십니까? 회개하는 영혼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항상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피할 길을 내시고 구원의 길을 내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용서를 주셨다는 것이 성경의 일관된 메시지가 아닙니까? 심지어는 요나가 회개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였던 원수 니느웨 백성들에게 선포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니느웨 백성들이 그 밤낮으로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지 않고 돌이키셨다는 본문 또한 나오는 것을 알게 되죠. 하나님은 자기의 원수들 아합이나 니느웨 같은 사람들, 심지어는 예수님을 욕하던 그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마저도 용서하시는 분이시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내가 회개를 못하겠다, 하나님 나쁜 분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심판의 메시지 앞에 자기의 인생은 죽었구나, 제발 한 번만 불쌍히 여겨달라, 긍휼하게 여겨달라라고 자기 죄를 깨우치고 통곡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용서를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이 성경의 핵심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어떤 큰 죄를 지었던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그분 앞에 무릎 꿇으시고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의 집 앞에 돌아가 회개하기 시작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놀라우신 긍휼의 사랑의 하나님을 붙잡으시면서 주님의 새롭게 되는 은혜가 날마다 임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자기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는 긍휼이 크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시다. 성경은 그렇게 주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님은 심판자이시긴 하지만은 우리가 정말 죄에서 돌이켜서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님께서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신다 약속하신 그 은혜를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 개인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가 있다면은 오늘 지금 주님 앞에 돌이켜서 은혜를 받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롭게 될 수 있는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속한 공동체 교회 가운데 혹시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을 거스르고 근심하게 하는 죄가 있습니까? 함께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면서 회복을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을 거스르는 심판에 죄들이 점점 쌓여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심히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탐욕과 음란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속이고 그리고 불의하게 재판하고 거짓을 통하여서 성공한 사람들이 득세하는 이 나라 민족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나라 민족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아합과 같은 그러한 죄인들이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은혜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립니다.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